갤럭시 버즈 오십오 퍼센트 할인. 믿고 쓰는 삼성 갤럭시 버즈. 소음 없이 몰입할 수 있는 세상을 원하신다면 삼성전자 갤럭시 버즈 쓰리 이어폰을 소개합니다. 도심 속, 지하철 안, 그리고 카페에서조차 소음 때문에 불편함을 느끼셨다면 주목하세요. Active Noise Canceling 기능이 외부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해 언제 어디서나 음악과 콘텐츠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번거로운 선에서 벗어나 완전한 무선의 자유를 만끽할 수 있으며 최대 여섯 시간 지속되는 배터리로 장시간 사용도 문제없습니다. 무선 충전으로 간편하게 충전하여 끊김없는 사용이 가능하니 일상의 혁신적인 변화를 더해보세요. 지금 갤럭시 버즈 쓰리와 함께 새로운 음향의 세계로 빠져보세요. 소음이 가득한 환경에서도 음악을 포기하지 않아도 됩니다. 삼성전자 갤럭시 버즈 에프이 블루투스 이어폰은 여러분의 음악 경험을 완전히 바꿔줄 것입니다. 이 제품은 강력한 Active Noise Canceling 기능을 갖추고 있어 외부 소음을 차단하고 몰입감 있는 사운드를 제공해줍니다. 또한 최대 삼십 시간 지속되는 배터리는 장거리 여행에서도 끄떡없습니다. 이제 어디서든지 무선의 자유로움 속에서 자신만의 사운드 트랙을 즐길 준비가 되셨나요? 갤럭시 버즈 에프이와 함께 일상 속 소리를 새롭게 경험해보세요.